아, 제일 싫어하는 맵이 걸렸어. 거기서 꽂히면 안 되는데? 우리 퀘스트 깨야 되는데? 아, 좀비다. 너도 좀비냐?
응.
사이언티스트. Go go go. 아, 이거 먹개비들 무서운 맵 아니야, 여기?
Defeating Champions 있잖아, 이거.
어.
Vanquish three Plant Champion.
어.
근데 이게 왜 안 깨졌을까, 방금?
그거? 그거 저거 아니냐?
응.
마을에 있는 캐추스. 어,
마을에 있는 걸 잡으라는 건가?
그 마을 앞에 나오는 보스몹 있잖아.
응.
그거 잡으라는 것 같은데. 힐해줄게. <laughs> 겁나 빨리 찬다. 저기 뭐 있는데? 해바라기인가? 오렌지다, 오렌지. 해바라기도 있다. 쟤 살려. 살려, 살려, 살려. 아, 왜 가면, 가면 끄는 거요? 야, 캐추스, 캐추스. 잡았다. 건방진 자식.
야, 왔다, 왔다. 아, 임프구나.
뭐가 와? 깜짝이야. 임프 나샷. 어, 오렌지, 오렌지. 저쪽에 먹개비 있으면 되게 무서울 것 같은데. 먹개비가 없네, 지금. 화분 까고 죽었어. 야, 임프, 임프 따라다녀야 되겠다. 새우다, 지금. 야, 캐추스, 캐추스. 나샷.
자기가 죽은, 죽인 건지 어떻게 알지?
그거 자기가 죽이면은 확실히 뜨잖아. 그 띵 소리 나면서. 잠깐, 뒤로 가자, 뒤로 가자.
나는,
야, 뒤에, 뒤에 애들 많다. 선인장 또 나와. 오메, 오메. 어디서 쏜 거야? 저 위에, 위에, 위에. 나 힐 좀.
응? 어딨어?
여기, 여기, 여기. 우리 서로 힐해야 되겠다.
너 어디서 쏘네, 누가. 어?
소울링크. 뭐야, 너 뭐 맞았냐?
어, 나 살려줘. 초파가 죽였어, 나.
야, 일로와. 서로 회복하자. 이거 뭉쳐 다녀야 돼, 이 게임은. 야, 애들 다, 다 개피야.
저기 밖에 애들 모였다. 해바라기가 힐을 해주네. 따라다녀. 오렌지군. 오렌지 너무 혼자 다닌다. 나 죽어. 잡았다.
나 죽어, 나 죽어.
<laughs> 우리 겁나 뭉쳐 다녀. 가볼까?
여기 있다. 어, 나 죽었어.
뭐 맞았냐?
슈터. 촘퍼한테 죽었어.
또 죽었다 우리 편.
저쪽.
들어가 볼까?
어, 근데 저거 부활해버렸어.
뭐 내가 살려주지 않았냐 너?
너, 나 네가 살려줬어.
야 뒤로 돌아가. 나 앞에서 시선 끌고 있다.
어, 나 죽었어.
잘했어 잘했어 잘했어. 아 나도 죽었다. 아 살려줄 거야. 기다려보자.
누가 살려주겠지?
저 새끼 안 살려주나? 나 살려준다.
살려주네. 역시 우리 팀 착하군.
뭐야? 나 안 살려주는데? 아 살려준다. 야 이거 사이언티스트 많이 가면 유리한 거 같은데?
어, 나 또 죽었어.
뭐 맞았냐?
<laughs> 내 또 살았어.
뭐야 애들 왜 왜 왜 다 죽어? 어 뭐야 저 뭐야? 나 뭐 맞고 죽었어? 조그만 거 뭐지? 아 적인지 몰랐어.
나도.
<laughs> 저 앞에 또 누구 누워있냐? 너냐?
어. 우리 엄청 서로 살려준다.
<laughs> 이거 뭉쳐 다녀야 된다니까? 엄청 서로 살려주고 엄청 서로 힐하네. 올라가 봅시다. 그 후크 따라다니자.
어.
후크랑 일반 병사 있네. 어, 저 임프 로고 탔고. 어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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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 옥수수. 나샷. <laughs>
어.
뭉쳐 다니면 짱이야 진짜. 아 저기 저거 있다. 콩 있다 콩.
나 좀, 나 좀 치료해줘.
너 치료해주고 있어 계속. 아 치료 안 하고 있었구나.
그 내가 연결한 거야?
어어. 둘 다 scientist니까.
네가 치료해주고 있는 줄 알았지?
둘 다 scientist니까. 야 콩 여기 있다 콩. 어 나 나 피 없어 피 없어.
나샷. <laughs> 그냥 잡는다. 야, 이거 너무 학살인데?
이거 삼 번은 뭐야, 사이언티스트?
그거 땅에다 붙이는 거. 기본 스킬은 땅에다 붙여서 터트리는 거. 에, 콩 온다, 콩 온다.
왔다, 왔다.
나샷, 나샷. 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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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. 아이, 뭐야? 나 왜 죽었지? 쟤 뭐야? 뭐 지뢰 같은 애야? 나샷, 나샷. 좀비 다 헤쳐 모여. 깜짝이야. <laughs> 좀비 다 헤쳐 모여. 온다, 온다, 오렌지. 존나 징그러워, 좀비. 애들 모여서 힐하고 있어.
저 먹개비도 있다.
어딨지? 야, 야, 밑에, 밑에.
절로 갔어, 절로.
야, 야, 밑에, 밑에.
응? 오, 저, 저 슈터 엄청 많네.
임프 치료해줘야 되는데. 살아있었네? 나 레벨업 또 했네.
다 어디 갔냐, 너네?
나 우리 밑에 떨어졌어. 몰라. 못 올라가는데? 나는? 우와. 이렇게 올라가면 되는구나.
응.
<laughs> 저 삼 번 폭탄 던져놓으면은 땅바닥에 붙거든?
응.
벽에다, 벽에도 붙어, 이거. 저기 먹개비 있다. 나디야.
응.
고고고.
어.
왔어?
살려줘.
너 따라갔나? 어디야? 아, 저기 있다. 먹개비 농락했어.
아, 근데 시간이 지나버렸다.
야, 우리 완전 점령했는데, 여기? 콩이다, 콩. 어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. 아, 저 콩이 잘하는구만. 살려줘. 살려줘. 그냥 지나간다, 우리 편. 나샷, 임프 나샷.
누구야? 누구 누구 죽어있다. 너냐?
아니?
아, 이거 식물 진짜 힘들겠다. 어메 어메 어메. 아, 젠장. 살리고 죽었다. 와, 저 식물 아닌 줄 알았다. 저 네모난 박스 쓰고 있는 놈. 아, 젠장. 아, 살아나는 줄 알았는데. 어, 식물 따라오고 있는데? 나도야?
그래?
어, 우리 팀 한번 썰렸다. 저 안에서 다 털렸다.
아...
엄청 따라오고 있어. 캐추스. 몸에 붙였다. 몸에. 나이스 샷. 아, 저 죽여야 되는데. 야야야야, 어. 따발 선인장. 잡았다, 잡았다. 오메 오메. 깜짝이야, 깜짝이야. 뭐야 이거 독이야? 야, 힐러 뭐야? 나 나 힐 좀 해줘. 나 나 나 네 뒤에 있어.
어, 나 죽었어.
<laughs>
와, 저 파이어 엄청 세네.
뭉쳐다녀. 장미도 있네. 아, 엄청 안 맞아. 가자. 식물의 반격이 시작됐다. 챔퍼 챔퍼. 다 쓸어버려.
어, 나 살려줘.
너 어딨어? 너 안 보여.
여기, 여기. 죽었어, 여기, 여기.
어, 챔퍼 챔퍼. 뭐 맞고 죽었지?
죽었네, 너.
어, 뭐 맞고 죽었는지 모르겠네. 아자, 살았다.
아, 나는 못 살았어.
아, 또 죽었어.
어, 저기 막, 어, 대량으로 죽어있는 거야, 저쪽에.
이거 그냥 리스, 리스폰 해야 되는 거 아닌가? 사십칠 대 사십이다. 이겼네.
어우, 씨, 마인에 터져 죽었어.
너 완전 높이 뜬다.
나 좀 살려줘.
너 그거 캐추스 지뢰 밟은 것 같은데?
응, 지뢰 밟았어.
어, 하늘로 진짜 수직 상승했어.
응.
어! 마지막에 뽀록으로 한 방 맞췄어.
이겼어.
뽀록으로 딱 쐈는데 딱 맞고 죽었네.
예.
이게 식물이 불리한 맵은 아닌데 저쪽이 좀 인원이 적었어.
야, 확실히 이게 돈이, 돈이 잘 벌려, 이게.
만 사천 원밖에 못 벌었는데?
어, 순위권이다.
음. 나 계속 상위권이네?
너 엄청